농심이 좋다고 그러는데 농심이 일 등 했었는데 농심이 제자리에서 크게 가지는 못하고 있죠. 삼양식품 보면은 이만 칠천 원 돈 했던 게 지금은 백육십만 원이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등이 일 등을 추월하는 수도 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주식 연구를 오래 한 할아버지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를 연구해 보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다 잃어요. 부동산은 물려가지고 돌아서 나중에 먹고 나오는데 주식은 바닥에 팔잖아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잃어요. 저도 파산을 하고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뭐 돈을 좀 조금 벌었단 말이에요. 내 노하우를 좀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또 오늘 여기 비트코인 얘기는 빠졌는데 비트코인 한 분들도 정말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돈을 잃고 있다면, 어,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삼성전자의 가격은 우리가 예측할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는 아직 전고점을 못 넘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오늘 또 이제 굉장히 강하게 나오네. 그죠? 어, 전고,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를 보면서 어, 전고점 매물을 소화했니가 중요한데 아직 이 고점을 못 넘은 것 같아요. 이 고점을 못 넘었어요. 첫, 첫 번째 고점을 아직 못 넘었고 두 번째 고점이 구만 육천 원이잖아요. 거기 아직 고점 못 넘었는데 하이닉스를 보면은 다 넘었죠. 그죠? 이십일 년 고점 넘었고 이십사 년 고점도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이닉스를 봐야 된다. 왜 하이닉스가 더 성장성이 되돌아지고 에이아이 반도체 칩에 대해서도 하이닉스가 더 잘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아마 주가에 반영되는 것 같으니까 우리는 삼성전자에 너무 몰입하지 말고 새로 편입한다면 반도체는 하이닉스에 관심을 갖는 게 좋습니다. 하이닉스가 이게 망해가지고 이천육백 원, 이천사백오십 원 했잖아요. 삼십만 원 넘었네. 그지? 백오십 배 간 거 아닌가? 그죠? 그러니까 좋은 주식을 고르면은 이게 좀 대단하다는 거죠, 이게. 이천삼 년에 망했던 회사, 망한 회사에서 대박 난다는 것도 이제 하나의 그, 그때 단 좋은 경영자가 들어와야죠. 그래서 지금 하이닉스가 성장성이 두드러진 것 같고요. 일 등과 치열한 경쟁을 하고 벌이고 있는 것 같아요. 전고점 돌파한 대형주는 시가총액 이 위잖아요. 인정해줘야죠. 지난번에 보면은 농심이 좋다고 그러는데 농심이 일 등 했었는데 농심이 지금이 얼마냐면 이천칠 년 때 그때 가격이 이십만 원 돈 했었는데 제자리에서 크게 가지는 못하고 있죠. 에, 삼양식품 보면은 이만 칠천 원 돈 했던 게 지금은 백육십만 원이니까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등이 일 등을 추월하는 수도 있다. 보면은 농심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데 얘는 팍팍 잘하고 있죠. 우리가 같은 섹터 내에서도 생각을 좀 바꿔야 될 때가 있어요. 성장성이 돋보이잖아요. 농심하고 삼양식품을 보면 가고 있는 건 삼양식품이지 농심은 아직 무겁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게 뭐냐면 회사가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평생 안 파는 주식은 정말 어려워요. 빠르면 삼, 사 년 올라가면 조정 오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랬죠. 저번에 카카오 같은 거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조정 와가지고 조정했고, 워런 버핏이 많이 샀, 포스코도 이천칠 년에 워런 버핏 팠고, 세계 시가총액 일 위 했던 게, 시가총액 일 위 했던 게 페트로 차이나인데 버핏이 팔았단 말이야. 평생 가지고 가는 주식이 아주 드물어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니까. 또는 개인들이 너무 좋아하면 이제 단기에 급등 나오면 어떤 건 십 년, 어떤 건 이십 년, 어떤 건 삼십 년 한 번은 큰 조정이 온다. 그래서 애플 같은 것도 보면은 시가총액 일 위였지만 약 팔십 퍼센트씩 몇 번 빠졌단 말이죠. 팔십 퍼센트 빠지면 융자 받았던 사람들은 다 깡통이 됩니다. 거지가 되는 거죠. 주식 투자나 비트코인 시장에 융자 받으면 안 된다는 거. 매도 타이밍은 온통 내가 가진 종목으로 도배를 하더라. 지난번에 뭐가 그랬어요? 삼성전자도 이천일 년에 그랬고, 카카오도 그랬고, 이차전지도 이십삼 년, 이차전지 얼마나 시끄러웠어요. 근데 그렇게 모두가 시끄럽게 떠들 때가 고점이더라. 모든 사람이 유튜브에서 떠들어대거들랑 그때 조심해야죠. 바닥은 얘기를 안 해. 인기가 없으니까. 여러분의 바닥을 잡으려면 여러분이 직접 연구를 하셔야 돼요. 부자아빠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 부자아빠는 인기 없는 주식. 작년부터 내가 중국 얘기했는데 중국, 중국 주식 많이 올라갔어. 미국보다 중국이 더 많이 올라갔으니까 시장이 바뀌고 있는 거지. 반도체 주식도 중국에서 올라가고 이차전지도 중국에서 이차전지가 겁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원래 부양책을 쓰면 경제가 어려우면 부양책을 쓰거든. 바닥을 치는 거야. 어려울 때 급등 나와요. 시장이 어려울 때 연구하셔야 돼요. 이차전지 지난번 봤잖아요. 그렇게 호황인데 어떻게 됐어요? 거기서 사가지고 다 죽었잖아요. 지금 그 우리나라 이차전지는 못 가고 있는데 중국의 이차전지는 왜 갈까? 그때 안 사먹었거든. 이제 중국이 뭔가 호황이 나오고 있는 거야. 경기 부양을 하니까. 어, 중국에 대한 연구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건 내가 보기에는 수십 년 만에 이천팔 년 이후에 큰 장 오는 것 같아. 이번 장은 사실은 삼천 포인트 같은 때가 어, 이십일 년이잖아요. 이, 삼, 사, 오, 약 사 년 조정하고 급등 나오고 있는데 원래 종합지수의 조정 평균은 일 점 칠 개월이에요. 이게 사 년을 조정했으니까 굉장히 길었던 거예요. 국장 탈출은 진흥손이다라고 다 돈 팔고 떠났잖아요, 미국으로. 그리고 우리 연기금도 떠나고. 그럼 누가 샀을까요? 그럼 외국계 큰 손들이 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바닥을 치면 오래 갑니다. 오래 조정했으면 오래 올라가겠죠. 이번 올라가는 시간은 좀 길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질퍽질퍽하죠. 가다가 이제 좀 단기 급등 나오면 또 조정 들어오고 눌러 들어 눌러 하면서 우상향 할 거예요. 그래서 장 좋은 날 뛰어나오지 마시고 기다려서 장이 좀 조정을 세게 해주면 그때 사면 되고, 지난 금요일 날 우리 백 포인트 이상 빠졌잖아요. 그날 빠졌던 종목들이 오늘 보니까 급등 나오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 보면은 그날 많이 빠졌던 게 현대중공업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보니까 뭐 금요일 날 바닥이었고 금요일 어, 치고 올라오죠. 그죠? 세게 올라오잖아요. 현대 마린엔진 같은 것도 어, 월요일 날 저점 잡고 지금 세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렇게 찔뻑찔뻑. 지금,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몇 년 동안에 보면은 어때요? 들어 눌러 들어 눌러 하죠. 들었다 눌렀다 들었다 눌렀다. 그 이게, 이게 전형적인 강세장의 모습이에요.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또 막 실망을 안겨주기도 하고 들어서 눌러서 들어서 눌러서. 그러니까 단기에 급등 나고 좋은 뉴스 많이 나오면 주가가 조정 와요. 이쁠 때 또 신용 쓰거나 레버리지 쓴 사람들은 또 손절하고 난리 나잖아요. 손절하고 나오면 또 가죠. 그래서 이렇게 조정하며 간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돈 갖고 기다리고 강한 섹터 주도주들을 골라서 그 종목이 들어올 때 사야 되는데 주도주들은 많이 조정하지 않고 언제나 말이 안 되게 비쌀 거예요. 주도주의 특징은 말이 안 되게 비싼다. 그런 종목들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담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손들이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블룸버그에서 외국계 펀드들이 뭘 사나 훔쳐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보면은 금융주 많이 사는데 그 중에서 보험, 증권, 은행. 보험, 증권, 은행 그러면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요. 하지만 그 종목들이 수익을 많이 줬고 앞으로도 갈 거예요. 그다음 물론 이제 뭐 다른 섹터, 뭐 로봇 섹터라든지 반도체 섹터도 조금씩 가겠죠. 선도로 치고 나가는 거는 어, 금융에서 좀 치고 나가고요. 그다음에 방산에서도 잘 치고 나가고 나가죠. 원전 관련주도 또 좀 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종목이 있는데 뭐냐면 이제 지금은 가지는 않았지만 또 빠지지도 않아요. 이게 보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서 있는 현대차예요. 이번 주 갈 때 지금 못 가고 있지만 지금 관세 무역, 트럼프 때문에 관세 무역으로 고전을 면치 하고 있잖아요. 요거 막 이제 요 바닥권을 잘 탈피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기아도 마찬가지죠. 같은 섹터 아니에요. 기아도 망했다는 회사예요. 사천 원짜리가 지금 돈 십만 원 가 있죠. 그죠? 하이닉스보다 못 갔죠. 이천오백 원짜리가 지금 삼십만 원 돈 가 있는데 얘는 사천 원 돈 했는데 지금 십만 원 돈에 와 있으니까 많이 못 갔지만 그래도 매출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무역관세로 힘들어하는 자동차들이 잘 버티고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잘 되고 있다는 거. 이 고비만 넘기면 지금 그래도 잘 버티고 있잖아요. 폭락 안 하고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산 거는 금융, 조선, 지주사, 방산 뭐 이런 정도를 좀 보고 있죠. 해외에서는 그동안 너무나 지독하게 많이 해먹은 주식들은 조금 이제 개인 투자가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조금은 이제 좀 조심해야 되겠죠. 미국에서는 기술주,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소프트웨어들이 좀 견인해갖고 그래서 이제 그쪽 기술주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했는데 조금은 좀 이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미국에서 아시아 쪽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및 하드웨어 강세, 그리고 한국, 그다음에 중국 이런 데로 좀 나눠가지고 분산 투자하면 좋은데 중국에서도 보면은 로봇도 강하고요. 하이테크들이 강해요. 하이테크. 이차 전지도 강하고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에이아이에 관련주들, 에이아이와 on-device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들, 에이아이와 관련된 것들이 아마 전망이 있고, 거기에 전력을 많이 잡아보니까 에이아이가 전력 관련주들, 그죠? 에너지 인프라 그런 거, 또 그점에 구조의 변화 수혜에서 그 바이오 헬스케어 및 방산 우주항공 이런 것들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다음 시장의 주도주는 단순히 하나의 테마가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의 진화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파생되는 반도체 로봇, 이를 뒷받침하는 에너지 인프라, 그리고 고령화의 기술. 이 고령화가 헬스케어가 좀 우리나라만 그 바이오 관련주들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바이오가 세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헬스케어가 앞으로 또 하나의 섹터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버핏도 보니까 수십 년간 보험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셔요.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보험주가 수혜예요. 왜 그럴까요? 보험회사는 보험료 받은 걸로 주식을 사잖아. 그것도 우량주를. 근데 우량주가 올라가면 보험주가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홍콩에서는 음, 텐센트하고 보험회사, 보험회사에 투자를 좀 했어요. 보험이 빨리 가진 않지만 완만히 우상향하는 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본도 투자했는데 일본도 이제 버핏이 보면은 보험을 많이 샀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일본의 가장 큰 회사 보험하고 마루베니라는 버핏이 산 회사예요.
음,
베트남에도 보험 샀어요.
음,
중국에서도 보험, 우리나라에서도 보험. 난 다니면서 보험을 많이 샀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요즘에 그 제가 투자하고 있는 게 쿠팡하고 그랩이에요. 근데 주식은 쿠팡은 우리나라 주식이잖아요. 쿠팡 없이는 할머니들도 못 산다고 하던데.
음,
그러니까 쿠팡이 전망이 좋아 보이고, 그랩도 우버 같은 회사잖아요.
네.
지금도 우버도 미국에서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그랩도 전망이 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랩, 쿠팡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가고, 중국에서는 신기술은 이제 좀 들어가지 않았나, 들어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종목으로 사기 좀 두렵다면은 이티에프가 한국에도 나와 있으니까 중국 신기술에 대한 이티에프가 뭐 이차전지 하이테크가 나와 있어요. 그런 종목에 관심을 갖는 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글쎄 보험은 꾸준히 성장, 성장하더라고요. 인류 문화가 발전하면 할수록 보험은 더 많이 들잖아요. 필요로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홍콩에서 한 것도 자동차 보험에 관련된 것들이고요. 일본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요. 자동차 관련 보험주들 이런 것들은 필수 항목 아니겠어요? 그죠? 버핏도 보니까 수십 년간 보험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셔요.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보험주가 수혜예요. 큰 장이 오면은 보험주가 수혜라고. 왜 그럴까요? 보험회사는 보험료 받은 걸로 주식을 사잖아. 그것도 우량주를. 근데 우량주가 올라가면 보험주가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업도 잘하지만 보유한 주식들이 또 수익을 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험이 좋은 것 같아요. 꿈이 안 나와요. 신기술, 뭐 기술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 꿈이 나오는 주식을 좋아하는데 좀 섞어야 돼요. 너무 꿈이 나오는 주식에다만 성장주에다만 투자하면 언젠간 성장주는 버블을 세게 냈다가 조정도 세게 오거든요. 그리고 성장주 투자할 때는 레버리지 쓰면 안 돼요. 조정이 심하니까. 올라갈 때도 가파르게 올라가지만 내려올 때도 가파르게 내려오는 것이 성장주라는 거. 네, 맞아요. 중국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로봇과 에이아이 관련 주들. 그러니까 중국에 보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만드는 회사들이 지금서 폭발하고 있더라고요. 반도체도 중국이 세고 여러 가지 섹터가 중국이 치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투자가들에게는 마음에 와닿지 않을 거예요. 바닥을 탈출할 때 별로 이천칠 년, 이천팔 년에 우리가 주-, 한-, 미국을 좋아하지 않았듯이 바닥에서는 별로 안 좋고 많이 올라가면 좋아하거든요. 이제 막 시작하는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건설주는 꿈이 없잖아요.
음,
그동안 너무나 오랫동안 건설 경기도 안 좋았고 건설주 주식들도 가지고 있는 사람 다 팔았죠. 꿈이 없는 주식이에요.
네.
근데 이제 원전 데이터 센터 증설이 건설주의 호재예요.
네. 음,
큰 회사들, 건설주에서 큰 회사들, 대형 건설주가 호재일 겁니다. 아, 단기 실적은 좀 부진할지 모르지만 주가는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 그 가장 실적이 나쁠 때 주가가 바닥을 치는 거니까 시세의 원리로 보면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정부의 에스오씨 투자 확대, 교통 인프라 등 정부 주도 대규모 발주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먹거리의 부상이 뭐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때문에 또 반도체 많이 줘야죠. 그죠? 발전 설비도 해야 되겠죠. 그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발전 설비, 반도체 뭐 이런 것들이 공장을 많이 지니까 <clears throat> 아무래도 건설주가 수혜를 받겠죠.
음,
그래서 건설주에 대해서 앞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금융주 중에서 좀 대장주들, 은행에서도 은행 대장, 보험에서 보험 대장, 그죠?
네. 네.
지주회사도 지주회사, 그다음에 로봇. 로봇은 뭐 아무래도 시가총액 가장 큰 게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인가요? 삼성에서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보험에서는 삼성생명이 좀 좋아 보입니다. 삼성생명. 조선주는 좋아 보여요. 지금도. 다른 섹터보다도 조선 섹터가 좋아 보여요. 조선주의 대장, 조선 기자재 이런 것들을 좀 섞어서 사시면 좋고, 또 금액이 작은 분들은 이, 이티에프가 있어요.
음.
이티에프, 조선 이티에프를 잘 섞여졌으니까 그걸 사시면은 음, 좋을 텐데, 오늘 뜨겁잖아요. 어제 오늘 뜨겁게 올라왔단 말이야. <laughs> 이런 날 사지 말고 지난 주말 금요일 같이 막 지수가 한꺼번에 팍 쏟아지는 날, 그런 날 사면 좋을 겁니다. 그래서 현금 갖고 많이 그 기다리고 사고 싶다면 조금 사보고 현금으로 가지고 좀 분할 매수, 분할 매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나눠 사세요. 예, 나눠 사시면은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도 사고 뭐 그러시면 좋습니다. 어, 이게 죽었던 회사예요. 이게 이천 원대까지 떨어져서 완전히 넉마가 됐던 주식인데, 제가 이거 오천 원대 매수해가지고 여러 번 나눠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참았더니 오만 원까지 가가지고 그래도 이십 배 먹고 나왔, 열 배 먹고 나왔구나.
네.
나 처음에 산 사람, 나중에 산 사람들은 이십 배 먹고 빨리 산 사람들은 열 배 먹었어요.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에이치엠엠을 한번 보고 갈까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큰 해운회사라 외국인들이 그대로 꾸준히 좀 매수 실적도 개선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선에서는 지켜봐야 되겠죠. 외국인 지분은 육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네. 근데 실적은 개선되는 것 같아요. 이게 실적 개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네.
매출이면 증가하고 있다면 매출이 뭐, 어, 증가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clears throat> 아주 큰 해운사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장기 투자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동차는 좀 엄청나게 직격탄을 맞은 거죠. 그죠? 그런데 주가가 안 빠지고 있다는 거는 또 잘하고 있다는 거야. 이런 큰 악재가 왔을 때 안 빠지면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동차는 정말 큰 악재를 맞았지만 잘 버티고 있다. 우리 현대차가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되고요. 현대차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질 때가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세를 맞아서 어려울 때는 우리가 국산차 좀 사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현대차, 기아차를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도 지팔십 샀거든요. 너무 좋아요. 지팔십 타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배터리는 역시 그 중국 배터리가 강하네요.
음,
우리나라 배터리는 지난번에 이십삼 년에 너무나 많이 뽑아 먹어갖고 개인들이 너무 많이 물렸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바닥을 헤매고 있는데 이 배터리가 가긴 가는데 어디서 중국에서 가고 있어요.
음,
중국의 배터리가 훨훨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배터리 보면은 중국 배터리가, 우리 현대차도 중국 배터리 쓰고 테슬라도 그 중국 배터리 쓰잖아요. 역시 그 중국 배터리 씨에이티엘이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회사인가 봐요.
음, 음,
주가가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그러면 중국 배터리를 좀 연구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철강도 이제 뭐 많이 맞아버려가지고 철강이 지난번에 이제 포스코 같은 건 이 차 전지 때 같이 좀 반등을 해가지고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포스코가 조정을 받으면 이제는 뭐 보유 관점으로 생각합니다.
네.
경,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는 급등이 없어요.
음,
바닥을 다지는 시간이 여러 번 걸리니까 오래 지속 바닥을 다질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시-, 시세를 너무나 지독하게 뽑아먹은 업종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그 무슨 얘기냐면 조선주도 이천칠 년에 시세를 많이 냈거든요.
음,
그래서 이천칠 년에 조선주 시세 내먹은 거 한번 보고 가면 좋겠네.
네.
그죠? 차트 한번 보죠. 이게 시세는 결국 역사야. 개인들이 많이 사면 볼까요? 이천칠 년에 이게 미포조선, 현대 미포 이게 얼마나 올라갔나 보세요.
음,
갈 때는 추세를 형성되면은 주도주는 많이 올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간 데서 사야 돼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이런 시세를 내 먹은 게 이차 전지잖아요. 근데 이차 전지가 보면은 조정 들어왔단 말이죠.
음,
조정은 한 십 년 정도는 하더라고요. 지속한 시세를 해, 내먹으면. 그래서 이런 지속한 시세를 주도주로 했던 주식들은 빠져나오는 게 좋아요. 이거하고, 어, 한국조선해양도 이게 주도주였거든요. 그럼 이게 보면은 그 당시에 그렇게 지독하게 뽑아 먹었지만 이게 조정을 오래 하잖아요.
네. 네.
음. 그게 시세를 많이 내먹으면 지금이 다시 이제 새로운 주도주 반열에 올라섰지만 그 십 년 이상 조정을 하고 가는 거니까 지독한 시세를 내먹었으면 새로 바닥을 잡는 건 모든 사람들이 그 다 버릴 때까지 큰 손이 다시 매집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래서 모든 사람이 입에서 절대로 이차 전지 소리가 안 나올 때 가더라고.
음,
절대로 조선주 얘기 안 하니까 조선주가 가잖아요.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사람들 입에서 잊혀져야 된다. 그래서 지금 보면 코스닥은 못 가요. 거래소가 가지. 그러면 거래소에 우량주 이백 종목 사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대장주들은 코덱스 이백하고요. 중국에 아니 뭐 칠월부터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 이티에프는 마음을 잡아줘. 무슨 얘기냐면 어, 조선주가 안 가고 딴 거 갈 때 딴 거 갈 때 가고 지주사 갈 때 가고 금융주 갈 때 가고.
음, 네. 네.
그래서 이티에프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네.
어, 이티에프는 코덱스 이백. 이번에 보면 종합지수보다 코덱스 이백이 더 세요. 종합지수가 고점 돌파 못할 때 얘는 미리 돌파했거든. 그럼 뭐냐면 삼성전자가 약하다는 거잖아요. 다른 애보다는.
음,
그래서 코덱스를 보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이렇게 못 올라갔으면 종합지수마도 못한 종목들을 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종합지수가 아니라 우량주 이백 종목이잖아요. 거래소에 우량주 이백 종목이. 그래서 지금 보면 코스닥은 못 가요. 거래소가 가지. 그러면 거래소에 우량주 이백 종목 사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대장주들은 코덱스 이백하고요. 중국의 차이나에서 종목들이 있어요. 차이나. 차이나 테크? 어, 떴네. 이게 차이나 테크잖아, 이게. 이 차이나 테크 봐, 이거 뭐, 아니, 뭐 칠월부터 계속 올라가잖아요.
음,
그죠? 중국에 이게, 이게 무슨 어떤 종목들이 있냐면, 그 샤오미 같은 것도 들어있고, 텐센트도 들어있고, 비와이디라는 전기차도 들어있고, 아주 좋은 하이테크 종목들이 한 열 종목을 음, 만드는 거라 그냥 중국의 종목 돈 바꿔가지고 또 가고 막 귀찮잖아요.
네. 어, 네.
그러면 한국에서 살 수 있으니까 이런 이티에프 사는 게 참 좋습니다. 코덱스 이백하고 이 종목 두 개 사놓고 여행 가세요.
음,
네, 그냥 보지 말고 연구하지 말고.
네.
이 두 종목이면 최고가 더 이상 바로 연구할 거 없고, 한국의 코덱스 이백 아니면 또 하나 더 있다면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조선, 조선 이티에프 그런 거 하나 좀 집어넣으시면 마음도 편하고 잠 잘 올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조정도 안 하잖아요. 조정도 없죠. 스물, 스물, 스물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를 사놓고 두 다리 쫙 뻗고 수익을 보셔야지.
음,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하는 주식들은 마귀 같은 주식들이야.
네. 어,
그거는 이제 버핏이 팔았으니까 큰 매물, 큰 펀드들은 좀 팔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제 사자팔자의 싸움이 어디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거기는 극단적으로 다 팔 건 아니라 일정 부분 좀 남겨놓으시든가 아니면 뭐 새롭게 출발하는 나라로 가는 것도 좋죠. 그동안 소외됐던 나라에 좀 옮겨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에스앤피에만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 배당 보고 투자하지 마세요. 배당주는 회사가 영업을 잘하고 돈을 잘 버는 거는 돈을 벌면 새로운 성장 사업에 막 투자하잖아요. 그게 수익이 더 좋지 배당만 주는 회사들은 성장이 머물러서요. 나중에 보면 배당주 투자한 거 후회합니다. 그래서 배당주는 그냥 우량주 사면 배당은 나와요.
음,
근데 너무 배당만 연구하고 투자하지 말아라.
네.
배당주에 너무 올인하지 말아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장과 배당이 겸비돼야지.
음,
주가도 신고가 나고 배당도 좀 주고 그런 주식 사면 되죠.
음,
여기 이티에프가 말하고 있잖아요. 우상향 하잖아요. 우상향 하는 주식을 사야 돼요. 우상향 하지 않고 배당 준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우하향하는 주식들을 많이 사더라고. 그거 안 돼, 안 돼.
음,
배당에 빠지면은 주가가 죽어가고 있으면 뭐 하냐고. 원금이 잔뜩 줄고 배당 받으면 뭐 할 건데. 원금이 살아나면서 배당 받아야 돼요. 아셨죠? 이거 중요한 이론이니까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음,
배당만 먹으려고 투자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아마 버블이 전 세계가 날 겁니다. 지금 미국의 버블이 좀 지친 것 같고 중국으로 한국으로 이전되는 것 같아요.
음,
브라질 이런 데도 베트남 이런 데로 전 세계가 버블이 확산돼 가지고 전 세계가 버블 내면 조정 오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네.
지금은 이제 주식을 좀 주식에 올인을 해야 되는데 나라도 조금 분산하고 미국에 너무 올인하지 말고 한국과 중국으로 좀 분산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반도체 좋아하는 분들 하이닉스, 금융주에서는 뭐 케이비금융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삼성생명 보험이잖아요. 중국에서는 지금 보니까 텐센트라고 위챗이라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말하면 네. 카카오 비슷한 건데 이번에 중국 가봤더니 중국에서는 그 카드를 안 받아요. 위챗페이, 알리페이로 쓰더라고요. 우리하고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카드 갖고 와서 망신만 당했어요. 수혜를 보는 거는 아무래도 인구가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텐센트가 수혜를 본다. 주가를 보면 막 텐센트가 빵빵빵 날아갑니다.
예, 텐센트 차트인데 이십이 년이 바닥을 치는 것 같아요. 이십이 년. 근데 장기간 상승한 걸 보세요. 계속 상승하다가 잠시 조정하고 다시 돌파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조정이 짧다는 거는 이 회사의 성장성이 대단하다는 거죠. 우리 삼성전자 사십 년 올라갈 때 이렇게 갔어요. 조금 빠지면 확 돌아서고 조금 빠지면 확 돌아서고. 그래서 삼성전자의 사십 년 차트를 연구하는 거는 우리에게 좋은 공부 자료가 됩니다. 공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섹터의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이티에프 투자하는 게 좋으니까 너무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미국에서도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꾸준히 수익 잘 냈잖아요. 왔다 갔다 해가지고 테슬라 세 배짜리 사가지고 다 망해버렸잖아. 근데 제일 나쁜 게 두 배, 세 배짜리 이티에프 그런 거 만지는 거는 약간 음, 나쁜 마음이거든.
음,
주식은 연구해보면 착한 마음을 가져야 돼. 좋은 주식과 같이 동행하려고 해야 되는데 부르륵한 거 먹고 빨리 오는 거 먹고 나와서 또 저희 가고 막 그럴 얌체 같은 생각을 하고 레버리지 쓰고 세 배짜리 이티에프 이런 거 수수료가 비싸가지고 시간이 지나가면 다 내가 세 배 이자를 다 내고 있는 거니까 그걸 안 보고 차라리 돈 되는 만큼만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음,
특히 조심해야 되니까 세 배짜리 레버리지를 이티에프를 조심해라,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서 이제 초보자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음, 잘 아시지만 공부 없이 시장에 들어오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공부하지 않고 주식시장에 돈 갖고 와서 남의 돈을 따먹는다고요? 이 세상에 돈을 나눠주는 곳이 없어요. 쉽게. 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안 된다고 할 때, 뉴스가 나쁠 때 매수해서 뉴스가 좋을 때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다 손실로 이어지고 깡통 납니다. 단타를 좋아하는 투자자들은 결론적으로 깡통이 기다리고 있으니 단기 매매를 하지 마셔야 합니다. 이건 지나치게 강조해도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융자, 세 배 이티에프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건 세 배 이티에프 뭐 두 배짜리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이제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주식시장은 기업이 주주를, 주주하려는 사람들, 이게 주, 좋은 주식에 주주하라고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어야 돼요.
음,
그리고 수익률 좋은 사람은 좋은 주식을 사고 골고루 사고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좋은 주식을 믿어야 돼요. 주식으로 단기로 대하면 적이 되고 주식은 장기로 대하면 우군이 된다는 이 좋은 말씀이 있어요. 단기로 대하면 주식은 적이 돼요. 왜냐하면 단기 급등 나올 때 빨갈 때 사게, 사고 싶은 마음이 들고 조정 나올 때 파랄 때 팔고 싶거든요. 그래서 다 높은 데 사서 얕은 데 팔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주주하려고 마음 먹으면 그런 마음이 없잖아요. 무엇보다도 책을 많이 읽고요. 워런 버핏 지금 구십오 세인데 하루에 몇 시간씩 책 읽으신대요. 나도 올해 칠십칠 세인데 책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성공의 기름길에 빨리 가실 겁니다.
음.
유튜브 많이 보지 마시고 책을 많이 읽고요. 추천 도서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우리 진행자께서 질문하시겠죠?
아, <laughs> 네.
예. 네, 댓글 많이 달으세요. 그러면은 어떤 책을 읽어요? 라고 댓글이 많이 달면 제가 책을 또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